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나도 중요한 오른팔과 오른다리의 올바른 쓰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업로드했던 연습 없어도 여러분들 공 잘 칠 수 있습니다 라는 컨텐츠에 어, 들어가 있던 내용인데 어, 생각보다 그 컨텐츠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너무나도 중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오른팔과 오른다리의 쓰임만 따로 어, 레슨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량이 많지 않아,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량이 없잖아요. 연습량이 많지 않더라도 항상 일정한 타이밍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려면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백스윙은 그냥 제껴두더라도 다운스윙 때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같이 연결, 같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공을 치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져요. 오른팔 가고 다리 혹은 다리 가고 팔 이런 동작이 아니고 오른팔과 다리가 같은 타이밍으로 임팩트 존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연습량 없어도 좋은 타이밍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백스윙이 잘 만들어져 있어야지 자, 이러한 동작들도 더 수월하게 만들어지는 거긴 하지만 연습량이 <laughs> 많지 않잖아요. 아, 백스윙 언제 이렇게 다 만들고 아, 만들어 놓고 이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다운스윙 타이밍이라도 잘 익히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을 좀 더 수월하게 칠 수가 있어요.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선수, 굉장히 독특한 스윙으로 피지에이 투어 우승했던 매튜 울프라는 선수 있죠? 그 백스윙은 뭐 전통적인 이런 스윙과는 좀 차이가 나요. 자, 트리거를 동작을 했다가 거의 샤프트가 척추 앵글이랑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전통적인 스윙과 좀 다르죠? 그런데 이 선수가 기가 막히게 백스윙은 전통적인 동작과 좀 다르지만 차이가 많지만 이 선수가 기가 막히게 다운스윙 때 클럽을 가지고 내려온 동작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공을 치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요. 오른발과 오른다리, 오른팔과 오른다리의 연결이 굉장히 훌륭한 거죠. 물론 백스윙도 이상적인 동작, 뭐 이쁜 동작을 만들면 좋겠지만 백스윙은 좋은 임팩트를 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이게 완벽하다고 해서 임팩트가 항상 조, 뭐 좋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은 조금 제껴두더라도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임팩트 같이 들어가는 이미지로 스윙을 해, 해주게 되면 일정한 타이밍으로 언제든지 good shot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살짝 이미지를 보여드릴 건데, 자, 임팩트 구간에선 오른발과 자, 이렇게 제가 잡아놓고, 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연결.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딱 올라갔어요. 다운스윙 쫙. 좀 더 짧게 잡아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잡아놓고, 자, 백스윙, 다운스윙 쭉. 오른팔과 오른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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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오른팔과 오른다리, 오른팔과 오른다리. 이렇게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이미지로 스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언제나 좋은 타이밍으로 공을 칠 수 있을 테니까 꼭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연습이 없는데 지금 당장 내일 라운드를 나가셔야 된다? 그러면 딱 다른 거 다 말고요. 오른발과 오른팔이 같은 타이밍에 움직인다 라는 이미지만 갖고 스윙해 보세요. 훨씬 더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른발과 오른팔. 자, 임팩트 존에서 오른발과 오른팔, 오른팔, 아니, <laughs> 이렇게 헷갈리지? 오른팔과 오른발 같이, 같이, 같이 들어간다. 이 이미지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 오른팔, 오른다리. 이 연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